안녕하세요. EJU Science의 정인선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알엔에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엔에이라고 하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디엔에이와 함께 핵산의 종류의 하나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러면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는 어떻게 다른지 한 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는요, 우리 이름부터가 좀 달랐습니다. 디옥시리보스로 만든 핵산은 디엔에이, 리보스로 만든 핵산을 우리는 알엔에이라고 했었고요. 자, 그리고 얘네들은 구조부터가 달랐죠. 디엔에이는 이중나선 구조라고 해서 두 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알엔에이는 한 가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예외도 있다라고 해요. 종류에 따라서 이런 모양이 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당이다라고 하는 것, 여기 디옥시리보스, 산소가 하나 빠진 리보스라는 뜻이고, 리보스, 산소가 있는 리보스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그 구조는 똑같이 당, 인산, 염기, 요거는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염기에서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했었죠. 아데닌, 티민, 구아닌, 시토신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티민 대신에 우리 우라실이 들어가는 게 바로 알엔에이라고 했습니다. 예, 이 구조가 크게 차이는 없어요. 이제 뭐 메틸기가 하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이기 때문에 뭐 완전히 다른 물질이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구조가 다른 게 하나 들어왔다. 자, 그리고 역할을 보시면 확실히 다르죠. 역할은 디엔에이다라고 하는 것은 유전정보의 본체입니다. 즉, 우리는 유전정보를 다 디엔에이라고 하는 것에 저장되어 있다. 즉, 디엔에이를 분석하면 얘가 어떤 생물인지 어떤 특징인지를 알 수 있는 정보들이 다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유전정보, 이 아주 중요한 이 정보를 다른 것으로, 다른 세포를 만들 때 혹은 다른 단백질을 만들 때 전달을 해야 되는데, 이 비밀문서, 일 급 기밀문서 같은 이것을 함부로 밖으로 내보낼 수가 있느냐? 안 되겠죠. 그럼 얘 디엔에이를 그냥 밖으로 보내버리면 기존의 세포는 디엔에이가 빠진 세포, 즉 유전 정보가 없는 세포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 중요한 기밀을 밖으로 빼낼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 중요한 기밀을 어떻게 밖으로 보내서 새로운 단백질 혹은 새로운 세포를 만들 수가 있느냐 라고 하면 바로 복사를 해서 보내면 되겠죠. 우리 회사에 일 급 기밀 문서가 있습니다. 회사 밖으로 나가면 안 되겠죠. 그런데 이 기밀을 다른 지점에게 이 정보를 전달해서 똑같이 운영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기밀 문서를 그대로 보내주면 안 되겠죠. 원본은 그대로 보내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복사본을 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복사본을 보낼 때 우리는 이 디엔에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 두 개가 서로 상보적인 결합, 한쪽이 A면 한쪽은 T, 한쪽이 G면 다른 한쪽은 C, 이렇게 정해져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양쪽 다 복사할 필요가 없죠. 한 면만 복사를 하면 나머지 한쪽 면은 다 알 수가 있으니까 한 면만 복사해 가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엔에이는 이중나선 구조지만 알엔에이는 단일 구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알엔에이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유전 정보를 전달하는 데 쓰인다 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전달한 유전 물질로 우리는 뭘 만든다? 단백질을 합성하는 데 쓰인다라고 해서 단백질 합성에도 역할을 한다라는 것으로 알엔에이의 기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알엔에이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서부터 얘기할게요. 자, 알엔에이는요, 우리 세포 안에 있는 디엔에이의 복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부분이 어떻게 복제되느냐에 따라서 종류는 세 가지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먼저 여기 엠알엔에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염색체에 엠알엔에이의 유전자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엠알엔에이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엠알엔에이는요, 메신저 알엔에이, 전령 알엔에이라고 하고요. 이제 덴레이 알엔에이라고 하고요. 이 엠알엔에이는요, 새로운 단백질을 만드는 데 쓰이는 도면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퍼즐 같은 거 맞추는 거 있죠? 퍼즐을 맞출 때 이 퍼즐 밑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퍼즐 밑판이 있고 그 위에 퍼즐 조각이 모여서 이제 새로운 그림이 만들어지듯이 퍼즐 밑판이 이 퍼즐을 어떤 순서로 맞추면 되는지 알려주는 가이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한 줄기의 긴 가닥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 염기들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염기들은 이 어떤 순서로 오느냐에 따라서 어떤 아미노산이 붙는 게 달라지고요. 어떤 아미노산이 순서대로 붙느냐에 따라서 어떤 단백질이 만들어지느냐, 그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엠알엔에이의 이 염기 서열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티알엔에이가 있습니다. 티알엔에이는 Transfer 알엔에이, 즉 무언가를 이동시켜주는 알엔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티알엔에이는 전이 알엔에이라고 합니다. 덴이 알엔에이라고 하죠. 자, 이 티알엔에이 같은 경우에는요, 얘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여기서 복제되어서 한 가닥으로 빠져나옵니다. 근데 얘네들이 묶이고 묶여서 이렇게 팔이 하나, 다리가 있고, 그리고 팔이 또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이 티알엔에이는요, 이 머리 위에 뭘 달고 다니느냐, 아미노산을 달고 다닙니다. 그래서 이 아미노산을 데리고 와서 여기 엠알엔에이에 있는 염기서열의 순서대로 붙여주는 역할을 한다. 즉, 아미노산을 데리고 오는, 아미노산을 이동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해서 이는 전이 알엔에이다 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쪽에 보시면 여기 핵소체에서 만들어지는 알알엔에이가 있습니다. 알알엔에이라고 하는 것은요, 리보솜 알엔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리보솜이다 라고 하는 게 핵에서 만들어지는 단백질 덩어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단백질 덩어리가 알엔에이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알엔에이, 알알엔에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기 나오면서 단백질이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얘는 대성분, 큰 성분이랑 소성분, 작은 성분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뭐 일본어로는 여기 大 subunit라고 해서 subunit이라고 부르고요. 한국어로는 우리 대단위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소성분은 당연히 이제 소단위체라고 부르죠. 小 subunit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큰 것과 작은 것 두 개로 만들어서 이게 합쳐져서 우리는 리보솜이다라고 하는 물질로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리보솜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햄버거 빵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햄버거 빵 위에 큰 빵이 있고 밑에 작은 빵이 있죠. 그래서 이 햄버거 큰 빵과 작은 빵이 여기 사이에 패티를 이렇게 탁 누르듯이 나중에 이 엠알엔에이를 이 소단위체와 대단위체 사이에 이렇게 탁 끼웁니다. 그런 다음에 얘가 작업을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보솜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나중에 엠알엔에이의 염기 서열의 순서에 따라서 이 전이 알엔에이, 티알엔에이가 가져온 아미노산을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연결 기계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져오는 아미노산을 여기 틈에 맞게, 즉 엠알엔에이의 순서에 맞게 착착착착 꽂아주는 역할을 하는 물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염기서열, 염기서열 이렇게 얘기하는데 염기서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알엔에이에 있는 염기는 네 종류가 있댔죠. 우라실, 시토신, 아데닌, 구아닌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의 염기서열로 스무 가지가 되는 아미노산을 다 표현하려면 몇 개의 염기가 모여야 하나의 아미노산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염기 서열 하나당 아미노산 하나를 나타낸다라고 하시면 아미노산은 네 종류밖에 못 만들어내겠죠. 그런데 염기 두 개당 아미노산 하나를 만든다라고 하시면 확률에 따라서 사 곱하기 사니까 열여섯 개의 아미노산밖에 표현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스무 개의 아미노산을 표현해야 되는데 두 개가 한 쌍이어도 표현할 수가 없겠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즉 염기 서열을 세 개씩 묶어야 육십사 개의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스무 개의 아미노산의 표현을 전부 다 할 수 있는 수준의 확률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아미노산 한 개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염기 서열 세 개가 모여서 하나의 아미노산을 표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라고 하는 것은요, 염기라고 하는 언어를 사용합니다. 염기는 아데닌, 구아닌, 시토신, 그리고 디엔에이는 티민이고 알엔에이는 우라실이 되겠죠. 그럼 요 네 개의 언어를 가지고 아미노산 스무 개의 언어를 표현한다 라고 합니다. 염기 네 개 중에 세 개의 배열이 하나의 아미노산으로 만들어지니까 마치 암호를 해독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암호를 해독한다라고 해서 이때의 이 세 개의 염기의 구성을 우리 뭐라고 하느냐? triplet code라고 합니다. 세 개가 모여서 하나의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낸다. 그러면 이 염기라고 하는 언어를 새로운 스무 종류의 아미노산의 언어로 바꾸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하나의 언어를 다른 하나의 언어로 바꾼다라고 해서 이때 이 과정을 우리는 번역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때 번역을 할 때 그냥 번역하면 안 되겠죠? 뭔가 기준이 있어야 된다. 뭔가 암호를 해독하기 위한 표가 있어야 되겠죠.
그때 그 표를 염기가 세 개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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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면, 예를 들어서 뭐 A와 U와 C가 모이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어떠한 아미노산이라고 불러야 되느냐 라고 하는 것을 표로 만들었습니다. 그 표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유전암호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유전암호표라고 하는 것으로 어떠한 염기 서열이 어떠한 아미노산을 가지고 올 수 있느냐를 설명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것만 설명을 해도 뭐 한 십 분, 이십 분은 그냥 갈 텐데 그냥 간단히 설명하면요. 세 개의 코드로 만들어야 되니까 첫 번째 코드가 어떻게 오느냐에 따라서 U냐, C냐, A냐, G냐에 따라서, 그리고 두 번째 염기 서열이 어떻게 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염기가 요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고 싶은 염기 서열이 예를 들어서 U, A, C다라고 하시면 첫 번째 염기가 U이기 때문에 U에서 찾으셔야 되고요. 두 번째 염기가 A이기 때문에 A에서 찾으셔야 되고, 세 번째 염기가 C이기 때문에 여기 C에서 찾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유에이씨라고 하는 것은 티로신이다라고 하는 아미노산으로 대체될 수 있다, 번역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지금 세 개의 염기가 모여서 만들어낼 수 있는 triplet code다라고 하는 것은 육십사 가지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육십사 가지를 스무 개의 아미노산으로 만들려고 하면 당연히 나머지 사십사 개가 남습니다. 그러면 일 대일 매칭이 아니라 비슷한 것들은 하나의 아미노산으로 다 번역해도 된다 이 말입니다. 무슨 얘기냐? 유유유와 유유씨라고 하는 것은 둘 다 똑같이 페닐아라닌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으로 바뀔 수가 있고요. 또 여기 유씨유, 유씨씨, 유씨에이, 유씨지는 세린이라고 하는 아미노산, 즉 네 개가 모두 공통된 하나의 아미노산으로 번역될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미노산이 꼭 하나의 triplet code로 만들어져야 되느냐? 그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 세 번째가 다르지만 다 똑같은 세린으로 번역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염기 서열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가 바뀌면 이 아미노산이 바뀔 수 있는 확률이 크지만 세 번째가 바뀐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바뀔 확률이 크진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중요한 것들 얘기하시면요. 여기 에이유지라고 하는 애가 있습니다. 에이유지는 게시 코돈이라고 해서 메티오닌이다라고 하는 아미노산이 들어오게 되면, 자, 이제부터 하나의 단백질을 만들어 보자 라고 이렇게 게시를 하는 거고요. 또 여기 마지막에 유에이에이, 유에이지, 유지에이가 온다라고 하시면 얘는 종결 코돈, 여기서는 종지 코돈이라고 하죠. 이제 아미노산이 더 이상 안 와도 된다. 즉 단백질의 합성을 끝낸다. 여기까지가 하나의 단백질의 끝이다 라는 의미로 이런 유에이에이, 유에이지, 유지에이와 같은 종결 코돈이 오면 얘네들은 해당하는 아미노산이 없어요. 그러면 아미노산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아미노산의 합성이 끝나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코드를 우리는 종결 코돈이라고 하고, 얘네들은 누가 와도 다 똑같이 종결 코돈, 단백질의 합성이 끝나버립니다. 자, 그래서 종결 코돈 어떻게 외우느냐? 우와, 우와, 우가 라고 이렇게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와, 우악, 우가 라고 이렇게 종결됐으면 와, 이제 환성 질러야 되겠죠. 우와, 우악, 우가 라고 이렇게 소리를 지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유전 암호표를 모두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유전 암호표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해석하고 또 특정 triplet 코드, 즉 특정 코돈을 해석할 때 어떠한 아미노산으로 해석이 되는지를 찾을 수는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보는 방법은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티알엔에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요. 티알엔에이 아까 어떻게 한다? 길게 나와서 얘가 뭉쳐서 하나의 팔, 그리고 또 또 팔, 다리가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다리가 있는데, 자, 머리에는 여기 항상 아미노산을 달고 다닌다고 했습니다. 아미노산. 근데 이 아미노산의 종류는 스무 종류가 있다고 했죠. 그럼 이 스무 종류의 아미노산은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라고 하시면 여기 발 쪽에 해당되는 요 코돈이 있습니다. 세 개의 염기 서열을 하나의 단위로 코돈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럼 이 코돈에 따라서 여기 아미노산이 결정이 되는데, 아까 전에 봤던 유전 암호표에 해당하는 코드에 맞춰서 이 아미노산이 결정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엠알엔에이에 적힌 대로 이 아미노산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 엠알엔에이와 이 티알엔에이가 만날 때 여기 부분, 발 부분이 만나야 됩니다. 그런데 만날 때는 항상 상보적 결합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 C, U, U가 왔다라고 하시면 얘는 거꾸로 C와 반대되는 G, U와 반대되는 A, U와 반대되는 A가 와서 여기서는 티알엔에이와 엠알엔에이의 코드가 완전히 반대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느냐? anticodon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anticodon에 해당되는 아미노산을 데리고 오는 게 아니라 엠알엔에이에 있는 코돈에 의해서 해석이 되는 아미노산을 데리고 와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티알엔에이는 아미노산을 데리고 오는데 엠알엔에이의 이 코돈에 맞는 anticodon이 결합을 하게 되면 그때 이 아미노산을 엠알엔에이에 의해서 번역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미노산이 붙는 여기 부분 있죠? 머리 부분. 네, 삼 프라임 말단이 되는데 여기는 항상 부위가 모든 티알엔에이가 동일하게 에이씨씨로 시작한다라는 것도 참고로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알알엔에이인데요. 알알엔에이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단백질 덩어리로 만들어진다라고 했었죠. 위쪽 부분이 대단위체라고 했었고요. 아래쪽 부분이 소단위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말로는 아까 대성분, 소성분 이렇게 나눌 수도 있겠지만 이제 大 subunit, 小 subunit라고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는 세 가지 파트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세 개의 자리는요, 각각 E 자리, P 자리, A 자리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이 엠알엔에이가 있죠. 엠알엔에이, 이 엠알엔에이의 아래쪽에 소단위체가 햄버거 빵 아랫부분 빵처럼 이렇게 깔리고요. 그 위에 대단위체가 이렇게 다시 씌웁니다. 그래서 이 엠알엔에이를 위아래로 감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알알엔에이가 되겠죠. 그럼 이 알알엔에이의 세 가지 자리가 딱 이렇게 E, P, A라고 하는 자리가 하나의 코돈, 코돈, 코돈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 즉 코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세 개의 염기서열이죠. 그래서 세 개의 염기서열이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 자리는 한마디로 나중에 이제 얘가 작동을 하게 되면 accept라고 해가지고 우리 티알엔에이를 가져오게 됩니다. 티알엔에이를 받아들이는 자리, P 자리는 process, 티알엔에이에 있는 아미노산을 처리하는 자리, 그리고 escape, 자리가 빠져나가는 자리다. 즉 티알엔에이가 아미노산을 내놓고 그 다음에 빠져나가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알알엔에이는요, 세 개의 코돈, 즉 아홉 개의 염기서열에 해당하는 크기를 갖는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합된 알알엔에이가 차례차례 이렇게 옆으로 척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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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면서 하나의 코돈씩 처리를 한다. 즉 여기 코돈에 해당하는 티알엔에이를 가져와서 아미노산을 연결시켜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프로세스 작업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그리고 또 이러한 현상은요, 책이나 설명으로 이해하는 것보다는 이것을 정확하게 이미지로 설명해주는 영상을 참고해 보시는 게 훨씬 더 여러분 이해에 큰 도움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우리 엠알엔에이, 티알엔에이, 알알엔에이의 구조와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거 여러분 정확하게 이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의 내용 여기까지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